그러므로 나는 주님 안에서 간곡히 권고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이 허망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과 같이 살아가지 마십시오. 그들은 자기들 속에 있는 무지와 자기들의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지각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그들은 수치의 감각을 잃고 자기들의 몸을 방탕에 내맡기고 탐욕을 부리며 모든 더러운 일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는 않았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 말씀. 허망한 것들로부터의 자유. 사람들에게는 자신과 동일시하는 소중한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누구나 있습니다. 그것들이 손상을 입거나 잃어버리게 되면 곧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과 같은 깊은 상실감에 젖어 있게 됩니다. 그런데 성서의 빛 가운데서 그러한 것들은 우리 자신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진정 소중한 것은 소유가 아니라 진정한 나 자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미 가장 소중한 진정한 자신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피조적인 것들을 자신과 동일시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진정한 자신을 잃어버린 증거입니다. 자신을 잃어버렸기에 피조적인 것들을 자신과 동일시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성서적 관점에서 자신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존재의 근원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삶의 근원을 잃어버리게 될 때 무엇인가를 붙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과 자신을 동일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상이 생겨납니다. 사람은 자신의 근원으로부터 단절되게 될 때 영적 고갈, 무의미, 방황, 두려움을 느끼게 되기 때문에 허망한 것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허망한 것에 묶여있는 데서 벗어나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되어갈 수 있을까요? 진정한 자신으로 태어나서 자신으로 되어가기 위해서는 허망한 것에 묶여있는 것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합니다. 나는 이것을 이미 얻은 것도 아니며 이미 목표점에 다다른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정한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사람이 되어가야 할 진정한 자신의 원형이 있습니다. 진정한 자신, 허망한 것들로부터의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유월의 첫날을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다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 자신을 발견하게 하시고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해 주십시오. 허망한 것들에 붙잡혀 주님의 형상인 나를 잃어버리는 미련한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만 붙잡고 예수님만 따르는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내 안에 있는 탐욕과 모든 더러운 것들과 완전히 결별하게 하시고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해지게 해 주십시오. 우리의 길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